제가 요즘은 전설 조합을 매일매일 바꾸면서 가고 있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방송이기도 하고 해서 가장 익숙한 조합 요 일렉부츠 드래곤으로 갈 거예요. 야, 오랜만에 방송 키고 하니까 벌써 설렌다잉. 배치는 이거 어디서 봤던 배치인데? 그냥 모놀 쪽으로 파고드는 배치였거든요. 기가폭탄 밟아주면서 투명 한번 깔아주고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저번 시즌에 칠에서 육 갈 때 투명. 잠깐만, 어 그렇지. 다시 한번 투명. 폭스가 좀 빨리 죽어가지고 살짝 변수네. 미포 못 잘랐다. 아, 이거는 그냥 복귀를 하겠습니다. 좀 못 먹었어요. 그리고 보면은 위쪽 방출기 날려주고 요런 느낌? 무적 써주고. 얘 좀 못했다. 이러면 로얄 챔피언 넣고 나중에 방사포 자르는 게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예티는 왜 벽을 때리니? 야, <laughs> 좀 먹어라. 아무것도 못 먹었네 저 자식. 이러면은 여기다가 그냥 로챔 넣고요. 스킬 눌러주고 이 로챔으로 가운데 다 먹어야 돼요. 바바킹 재진부츠도 그냥 눌러버리고 여기서부터 방사포는 얼리겠습니다. 드래곤 최대한 지켜주면서 지금 로챔 살릴게요. 여기서부터 투명. 투명 타워 부활하기 전에 날려야 되는데 저쪽으로 보내버리고 이러면 로챔 쪽에 더 투명 안 써도 되겠다. 남은 아처 넣고 월브 넣고 한 번만 더 투명. 요러면 끝난 것 같습니다. 맨날 녹화로만 하다가 진짜 방송으로 하니까 약간 텐션이 좀 올라가는 것 같아. 잠깐만요. 요건 좀 빡세 보이는데? 여기다가 넣어보고요. 이 배치는 살짝 유튜브각인데? 여기서 투명. 지금은 좀 빨리 빠져나갈 것 같아서 투명 한번 더 줄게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칠에서 육 갈 때 투명을 주면은 다음 폭스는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폭스 걸리고요. 칠에서 육 갈 때 가려버리면서 안쪽으로 진입. 여기서 복귀합니다. 그리고 방사포가 전부 아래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다 대충 쏴버리고요. 와, 잠시만요. 에반데? 헌터까지 일단 넣긴 했고 투명타워 풀리면은 요렇게 갈게요. 전비 넣고 워든 바바킹 붙이고 무적. 퀸 죽니? 아우 진짜 개판 났구만.
떨구고요. 자, 아래쪽 잠깐 봤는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고, 드래곤으로 방사포 라인 돌파하겠습니다. 지진부츠 눌러주고요. 그리고 로챔 넣고 잠깐 정리하다가 스킬 눌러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누르자. 어차피 지금 남은 스펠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완파는 웬만하면 날 겁니다. 얼음만 한번 써주고 월브 대충 눌러주면서 순식간에 스펠 세레머니 완파 확정. 배치는 조금 오묘했는데 어, 어떻게 좀 잘 들어맞았어요. 전비 파트가 잘 들어가서 드래곤으로 홀 쪽도 잘 먹어냈습니다. 아이고, 이 배치 지긋지긋하게 나온다. 이런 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로챔으로 이쪽을 갉아먹고요. 나중에 복귀하고 로켓창으로 그 방사포를 잘라줘야 되거든요. 우선 조금 길정리 좀 할게요. 칠 초에서 육 초 갈 때 투명 주고, 폭스 저 뭐하냐 쟤. 여기서 방출기 쪽으로 가주면 베스트인데 안 갈 것 같습니다. 그냥 투명 줘버리고, 어? 여기서 미프 쪽으로 빨리는 건 변수인데? 참아봐, 참아봐, 버텨. 아, 버티다 갈 뻔했네. 투명. 괜히 지금 삽질하다가 좀 안 좋아졌습니다. 그냥 복귀할게요. 평소 하던 거랑 좀 다르네. 그냥 투명 타워만 빼주고, 여기서 무적 바바킹은 위쪽에 붙일게요. 이번에 홀 쪽에서는 분노 미리 깔아주고, 아, 이러면은 로챔으로 지금 방사포 자르는 게 좀 쉽지가 않거든요. 여기다 놔야겠다. 길 정리가 좀 덜 돼가지고 원래였으면 여기 다중바퀴포 쪽을 로챔으로 먹고 복귀하는 건데 그게 안 됐어. 지진부츠 그냥 눌러버리고, 이 방사포 얼려야 됩니다. 드래곤 녹아요. 가장 최우선 제거 순위. 말이 이상한데? 제거 최우선 순위. <laughs> 그렇구요. 여기서부터 로챔 쪽에 투명. 제가 자주 쓰는 방법인데 저는 투명을 좀 아꼈다가 복귀하고 나서 나중에 로챔 쪽에 쓸 때도 많거든요. 지금도 이렇게 해주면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 투명 주고, 뭐 안 될 것 같아 보이지만 이렇게 하면 또 되죠? 완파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봤는데 채팅창도 안 올라오고 있었네. 고칠 게 많다. 자, 다음 판이고요. 진짜 투명타워 배치 많다, 그죠? 근데 얘는 애초에 로챔 작업을 하지 말라고 방타들을 굉장히 띄엄띄엄 놔뒀네요. 그냥 박치기를 클성 쪽으로밖에 할 수 없게 해놨네. 그럼 뭐 여기 뭐가 있더라도 일로 가줘야죠.
오라고 한쪽으로 가줍니다. 함정이 있으면 대처하겠다는 마인드. 파고 들어주고 지금부터 대폭 나온다. 이미 톤에도 나왔네. 칠에서 육 갈 때 투명. 자, 폭탄타워 쪽으로 갔다가 한 번 더 폭스 걸리고요. 지금 투명 줍니다. 이 다음 동선은 어디야? 클성 그냥 잘라버려. 나이스. 좋았고. 자, 이 정도 해주고 복귀하고요. 진입각을 그냥 이쪽으로 잡자. 여기서 자활 쏴주고 요렇게 가겠습니다. 아, 못 봤다. 홀 뒤에 저거 방출기 있구나. 얼려버리고. 야, 이거 숨겨놨네. 내가 못 본 건가? <laughs> 방출기 못 봤었어. 어쨌든 떨구면서 홀 날려주고요. 바바킹은 아처퀸 앞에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방사포 하나는 예티로 자를 것 같으니까 로챔 지금부터 넣고 가운데 쪽을 또 이제 로켓창 조지러 가볼게요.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클랜성을 로챔으로 지져버린 게 진짜 컸다. 그것 때문에 진행이 굉장히 편한데요? 자, 요것도 폭스 살아있기 때문에 로켓창 안 써도 좀 할 수 있죠? 지금 여기까지만 해주고 지금부터 로켓창. 위쪽은 뭐 드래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챔으로 아처퀸 자를 수 있어 보이고 재진부터 눌러주고 남은 거 대충 넣고 이번에도 세레머니.